네, 여러분, 오늘은요 정말 하나도 놓칠 것이 없는 학습 팁입니다. 모든 외국어를 여러분들이 공부할 때 이 순서대로 하면 됩니다라는 걸 제가 정립을 했어요. 데스파시토를 듣다 보면 Despacito 나나나나나나나나 이게 타이탄의 도구들이라는 책이에요. 어, 이거 정말 바이블 같은 책이네요. 자, 이 어, 여러분들께서 생각보다 이런 질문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영어 공부든 외국어 공부를 하는 방법에 있어서 어, 뭐 예를 들어서
미드로는 어떻게 영어 공부를 하면 돼요? 혹은 뭐 문법이나 어휘책이 필요할까요? 아니면 뭐 표현이나 패턴법과 같은 책으로 공부해야 할까요?
이런 수십 가지 여러분들의 댓글을 보고 언어 공부를 할 때 어떻게 공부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전혀 감을 못 잡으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정말 모든 외국어를 여러분들이 공부할 때 이 순서대로 하면 됩니다라는 걸 제가 정립을 했어요. 바로 이 다섯 단계. 이 다섯 단계대로 하시면 반드시 여러분들이 독학을 통해서도 어느 정도 레벨이 되실 수가 있어요. 그런데 물론 여러분들이 실천하셔야 됩니다. 그 방법을 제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어, 보통 자신의 모국어 이외에 두 개의 외국어 정도로 할 수 있는 사람이라면, 물론 그게 원어민 정도가 아니더라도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의 의사소통을 이 되고 그 사람이 하는 얘기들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알아듣는다는 전제예요. 자, 그 정도의 수준이 된다면요, 이 삼 개 국어를 하는 거잖아요. 모국어와 제이 외국어 두 가지를 한다. 그러면 그 이후부터 다른 나라 언어를 배우는 게 쉬워져요. 이유가 뭐냐면요, 이 언어를 배우는 방법에 대한 기술을 습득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들, 우리가 음, 외국어로 된 음악을 들을 때요, 뭐 예를 들어, 예를 들어서 뭐 팝이라던가 아니면 그 제이 외국어의 언어들의, 언어들로 된 어, 음악을 들을 때 사실 그 나라 말을 몰라도 가사들을 외우는 경우들이 있죠. 계속해서 반복해서 듣다 보면 여러분들도 어느 순간에 어, 영어를 몰라도 계속 그 어떤 단어나 그런 것들이 떠오르는, 문장이 떠오르는 경우들이 있어요. 물론 그 정확한 발음이 아니어서 틀리는 경우들도 있지만요. 저 같은 경우에는 스페인어를 몰라요. 근데 스페인어를 모르는데 여러분들 한창 유행, 유행했던 Despacito 있죠? Despacito. Despacito를 듣다 보면 Despacito 나나나나나나나나나 뭐 El metal 이라는 단어가 있고요. Pulso despa sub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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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런 표현들 있죠. 뭐 favorito 이런 여러분들이 듣다 보면 네, 이런 표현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쵸? 여러분들이 굉장히 이런 아주 자잘한 것들, 이 방법을 간과하시는데요. 이게 바로 언어를 배우는 첫 번째 스킬, 스킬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그 언어를 배우는, 외국어를 배우는 첫 번째 단계는 일단은 무작정 노출 단계예요. 자, 여기서 한 가지 제가 정리해서 갈게요. 제가 예전에 쉐도잉과 관련된 영상을 올렸어요. 그런데요, 사실상 이 무작정 노출 단계에서 여러분들이 쉐도잉을 하게 되어버리면 어떤 상황이 발생하게 되냐면, 어떻게 그걸 따라해요? 그거를 아무것도 모르는데 어떻게 따라해요가 되어버리거든요. 자, 여기서 사실 쉐도잉을 하는 단계가 아니에요. 네. 자, 지금 제가 무작정 노출 단계라고 표현한 이유는 그냥 듣는 단계예요. 여러분들이 미드나 뭐 이런 것들을 뭐 어느 정도 지금 영어를 이제까지 최소 여러분들이 학교에서 오 년 이상, 육 년 이상 배웠다. 그리고 내가 생각하기에도 영어의 어떤 그 수준이란 게 어느 정도 단어와 지식은 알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지금 바로 쉐도잉을 하셔도 됩니다. 근데 영어를 정말 내가 중학생보다도 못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바로 이 문장들을 따라하려고 하면 절대적으로 어려운 게 뭐냐면 속도를 못 따라가요. 속도를. 속도를. 그렇기 때문에 좌절하고 너무 하드코어 연습을 해야 되다 보니까 되게 빨리 지쳐서 아, 이건 나한테 맞지 않은 방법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게 되는 거죠. 무작정 노출 단계에서는요, 한 일, 이 개월 정도는 그 나라의 소리와 친해지는 단계예요. 여러분들이 영어는 이미 너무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여러분들 중에 미드를 좋아하시든 영화를 좋아하시든 기타 다른 것들의, 어, 기타 다른 어떤 콘텐츠들을 통해서 계속해서 영어를 접했기 때문에 영어는 우리가 듣는 것 자체는 무슨 말인지 몰라도 익숙한데, 예를 들어서 뭐 일본어를 배우든 뭐 프랑스어를 배우든 스페인어를 배우든 이 모든 단어들이 여러분들한테는 정말 생소할 거란 말이에요. 저 같은 경우에 중국어도 아직 그렇거든요. 자, 이런 것들에서 있어서 여러분들이 이제까지는 어떤 드라마나 영화를 볼 때 자막을 보고 귀에 집중하지 않으셨다면 지금부터 해야 할 일은 이 무작정 단계에서는 여러분들이 최대한 귀에 집중을 하셔야 돼요. 운동을 하실 때 우리가 어떤 특정 부위, 힙 운동을 한다거나 복근 운동을 한다거나 아니면 등 운동을 한다거나 하게 되면 트레이너분께서 그런 얘기 하시죠. 그 부위에 집중하라고. 그 부위에 집중하라고. 그게 굉장히 효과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자막을 보면 계속 눈으로 이 스토리를 이해하게 되시죠. 근데 초보자들한테 있어서 자막이 아예 없이 볼 수는 없어요. 왜냐면 자막이 없이 보게 되면 무슨 얘기인지 하나도 못 알아들으니까요. 자막을 켜두시되 이제까지 눈으로 너무 집중을 해서 보셨다면 지금은 이제 여러분들이 영화든 뭔가를 보시면서 귀에 집중을 하셔야 돼요. 아, 나는 지금부터 귀에 집중을 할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영상을 보시는 거예요. 자, 이 단계, 이 무작정 노출 단계에서 그 다음 단계와 동시에 진행을 하셔도 돼요. 하지만 조금 시간이 널널하고, 어, 길게 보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은 이 처음 어떤 언어를 접하실 때 한두 달 정도는 정말 좀 마음 좀 가볍게, 하지만 중요한 건 귀, 귀, 귀와 눈을 동시에 집중하셔야 한다는 거. 그리고 그냥 아까처럼 제가 Despacito 얘기했잖아요. 그것처럼 내가 안 들려도 그냥 가끔 아, 이 단어가 굉장히 어, 눈에 띈다 그러면 따라하세요. 따라하시면서 들으세요. 근데 그게 쉐도잉은 아니라는 거죠. 그 다음 단계도 굉장히 중요한 단계인데, 여러분들이 아무리 많이 어떤 언어에 노출이 되어도 그 나라의 어떤 기본적인 언어의 지식이 없으면 이 다음 단계로 도약할 수가 없어요. 자, 근데요, 여기서 중요한 건 최, 최소한의 문법 그리고 최소한의 단어들을 배우는 단계예요. 우리가 영어를 예로 들게요. 우리가 영어에서 문법을 정말 죽어라고 굉장히 중요하게 공부를 하죠. 음, 시험을 치기 위해서요. 근데 정말 영어를 단순하게 놓고 보자면 우리나라 언어와 어떻게 다른지 아주 단순하게 비교를 해볼게요. 우리가 나는 밥을 먹었어 라고 이야기하죠. 나는 밥을 먹었어. 사실상 한국어로 얘기할 때는 이거를 문법적으로 이게 어떤 성분인지 쪼개지 않아요. 나는 주어, 밥을 목적어, 먹었어, 동사. 동사인데 그 동사의 시제가 과거죠. 자, 그런데요, 여러분. 이거를 외국어를 배울 땐 어쩔 수 없이 이해를 하기 위해서 쪼개야 된단 말이에요. 자, 나는 밥을 먹었어가 영어로 어떻게 되죠? 자, 그 밥을 저녁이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나 벌써 저녁 먹었어 라고 하게 되면 뭐죠? I already had dinner. I already had dinner이죠. 그쵸? 뭐 already를 빼고 나 그냥 저녁 먹었어 라고 했을 때 I had dinner. I had dinner이에요. 여기서
I 주어죠. 그 다음에 had 동사죠. 그 다음에 dinner 밥, 우리가 얘기하는 그 저녁 밥이에요. 그래서 얘네들의 구조는 주어, 동사, 목적어예요. 결론은 주어, 목적어, 동사가 주어, 동사, 목적어로 이해가 되는 순간 이제 문법이 시작되는 거예요.
영어에서는 이 다섯 가지 문장의 구조만 일단 기본적으로 이해하시면 된다고 배우셨을 거예요. 영어의 축은 주어와 동사예요. 주어와 동사가 되는 그 순간 하나의 문장이 이루어지죠. 그런데 이 뒤에 주어, 동사, 목적어가 오는 경우가 있고요. 아까처럼 나는 밥을 먹었어. 이건 우리가 삼형식이라고 배우죠. 아니면 그냥 그녀는 예뻐. She is pretty. 그쵸? She is pretty 하게 되면 주어, 동사, 보어예요. 그쵸? 그리고 그 밖에 우리가 주어, 동사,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사실 제 생각에 문법은 참 누가 만들었는지 모르겠는데 그 단어가 너무 어려워요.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하나의 문장으로 기억하시는 게 훨씬 더 편하거든요. 자, 간접 목적어라는 건 어떤 사람, 누구에게라고 표현하는 거죠. 그 다음에 직접 목적어라는 건 무엇 무엇을이에요. 나는 그녀에게 반지를 줬어요. I gave her a ring. 자, 반지를 줬는데 그 반지가 어떤 건지 모르겠지만 결국은 이 순서가 이해가 되셔야, 아, 내가 그녀에게 반지를 줬다라고 한국어로 얘기했을 때 그게 영어로 생각이 나셔야 돼요. 아, 이런 순서대로 이야기를 하는구나. 이렇게 아, 다섯 가지 구조만 이해하게 되면 끝나요.
그 다음에 어떤 문법적인 부분은요, 여러분 차근차근 여러분들이 어떤 문장을 흡수하시면서 이해를 하는 거예요.
물론 문장이 조금 더 길어지는 경우에는요, 여러분들이 뭐 to 부정사를 쓴다거나 which를 쓴다거나 that절을 뒤에서 꾸며주는 걸 만든다거나 이럴 땐 분명히 문법적 요소들이 더 많이 필요해요. 하지만 지금 두 번째 단계에서 여러분들이 하셔야 할 일은
최소한의 문법 지식을 갖는 거예요. 문법 지식이라고 여기서 말씀드리는 건 문장 구조에 대한 지식을 갖는다는 거예요. 자, 더불어서 단어는요, 여러분. 어, 제발 단어집 사지 마세요. 단어집을 가지고 있어봤자 단어집을 제대로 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아니, 저조차도 단어집을 본 적이 없어요. 저는 그 정도의 끈기가 없단 말이에요. 자, 그럼 단어들 중에서 어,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최소한의 단어들을 습득하셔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영어를 배울 때 어떤 문장 안에서 공부한 단어만 의미가 있어요. 단어예요. 다, 우리가 단어만 얘기하는 경우가 없죠. 지금 제가 한국어로 이야기를 할 때도 어떤 특정 단어를 생각하지 않고 이어서 말을 한단 말이에요. 문장 안에서 단어가 의미가 있습니다. 앞뒤가 있어야 돼요. 자, 제가 예를 들어서 어우, 이거 진짜 크네요. <laughs> 이게 타이탄의 도구들이라는 책이에요. 어, 이거 정말 바이블 같은 책이네요. 자, 이 책을 제가 아무데나 이렇게 펼쳐가지고 여러분들이 언어에 어떤 언어에 초보라면 이런 책을 추천하진 않아요. 그냥 지금 예를 들어서 어떤 문장이 있어요. Life is also unpredictable. 자, life is also unpredictable. 이 문장을 여러분들이 어디선가 봤어요. Life 알아요? is 알아요? also 알아요? 어, unpredictable 이란 단어가 뭔지 모르겠어요. 자, 그러면 이제부터 이 단어를 공부하는 거죠. 자, 삶이라는 건 unpredictable, 예상 가능하지 못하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어떤 material, 자료를 가지고 그 문장 안에 있는 단어들을 기억하셔야 돼요. 자, 그럼 그런 문장들을 어떻게 찾아요? 자, 여러분, 요즘은 온라인 안에서 영어의 문장은 어떤 식으로든 다 찾을 수 있습니다. 근데 그 문장의 난이도가 높을 수 있잖아요. 자, 그럴 경우에 자, 이제부터 여러분들이 그럴 때 여러분들이 다음 삼 단계에서 하셔야 할 일과 더불어서 단어를 계속해서 찾아 나가셔야 해요. 자, 삼 단계는요, 여러분 진짜 중요한데 여러분들이 혼자 하시기가 어려울 수 있어요. 왜냐면 여러분들이 그만한 어떤 동기부여와 끈기가 있어야 되거든요. 여러분들이 미드를 듣다가 어, 지겨워, 내가 어떻게 쉐도잉을 해, 이게 안 된 이유는요.
내가 이걸 다 기억할 수 있을까? 내가 이 문장을 나중에 과연 내가 이걸 써먹을 수 있을까? 혹은 내 입에서 이게 다 이게 암기가 될 수 있을까라는 부담감을 가지고 계세요. 이 삼 단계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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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이 살면서 정말 이 문장을 영어로 만들어 보고 싶다. 가령 여러분들이 해외 나가서 이런 문장을 말하고 싶었는데 문득 영어로 생각나지 않은 경우들이 굉장히 많으시죠. 자, 그래서 제가 학생들을 가르치면서 고안해낸 방법 중에 하나예요.